예, 신호 없는 교차로, 그러니까 황색 깜빡이가 있다거나 또는 뭐 신호가 아예 없는 그런 교차로의 통행 우선권에 관한 영상인데요. 이거는 그 개인적으로 굉장히 헷갈리는 부분이라 어, 지적을 받고서 고쳤는데도 다음에 보면 또 원래대로 잘못된 방식으로 또 해석을 하고 있는 그런 개인적인 습관 때문에 어, 찍는 영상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부분에서 어, 헷갈리기 쉬운지 한번 보세요. 자, 요 이십육 조 여기가 어, 신호 없는 교차로에서의 통행 우선권에 관한 어, 조문인데요. 잘 보시면 여기는 우선권이라고 돼 있는데 어, 여기는 양보운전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어, 보는 시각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근데 우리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쉽게 외우느라고 우선권이라고만 그 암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해를 또 하고 있어요. 머릿속에 집어넣고 있고. 근데 실제 법조문은 우선권에 관한 법조문이 아니라 양보운전에 관한 법조문이에요. 그래서 우선권이라고 생각하고 이 법조문을 보면 아, 일 번이니까 이게 가장 세겠지. 이게 사 번이니까 가장 막내겠지. 가장 그 나중에 적용되는 우선권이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어, 전혀 다르죠. 어, 일단 어, 양보운전이다. 양보다. 우선권이 아니다. 그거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법조문의 순서. 순서가 어, 우선권을 나타내질 않는다는 거. 이건 부등식 기호입니다. 그래서 같지 않다는 뜻이에요. 조문의 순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일 번 조문이 이 번보다 더 세다 이런 건 없어요. 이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익숙하질 않아요. 그냥 무조건 일 번을 더 이 번보다 센 걸로 해석을 하는 게 굉장히 저는 자연스러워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죠. 법조문을 그렇게 해석하면 망하죠. 또 우리가 이제 선진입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어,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아니한 교차로에 들어가려고 하는 차의 운전자는 이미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다른 차가 있을 때 그 차의 진-, 진로를 양보해야 한다. 이거를 이제 선진입 조문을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어, 정확하게 말하면 어, 선진입 조문이 아닙니다. 기진입 조문이에요. 어, 이게 무슨 차이냐면요. 자, 교차로가 이렇게 있다고 쳐보죠. 우리가 이제 선진입이라고 하면 어, 여기 좌회전차가 대기하고 있고 여기 직진차가 이렇게 이제 교차로에 들어가려고 어, 막 달려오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선진입이라고 하면 먼저 와서 대기하고 있는 차, 이쪽이 선진입이라고 우리는 해석을 하죠. 근데 어, 이 조문은 대기하고 있는 차를 의미하고 있는 게 아니고 어, 이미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다른 차, 이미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다른 차죠. 그러니까 여기 대기하고 있는 차가 우선권을 가지는 게 아니고 이미 좌회전 중인 차만 우선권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선진입 조문이 아니고 어, 기진입 조문이에요. 어, 요거를 이제 하도 선진입, 선진입, 선진입 하고 듣다 보니까 어, 착각을 자꾸 많이 해요. 간단하게 생각하려다 보니까 어, 선진입 우선이라고 자꾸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죠. 기진입 우선이죠. 또 어, 여기 이제 대소로라고 또 돼 있죠. 대소로. 우리는 보통 이제 선진입, 그 다음에 대소로, 선진입 우선이고 그 다음에 대소로 우선이다, 이런 식으로 암기하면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어, 대소로에 관한 조문이 뭐 대로가 우선이고 소로가 작다 이런 레벨의 이 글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어, 도로의 폭이 넓은 경우에는 서행하여야 하며 어, 교차하는 도로의 폭이, 아, 잘못 해석했네요. 그 차가 통행하고 있는 도로의 폭보다 교차하는 도로의 폭이 넓은 경우에는 서행해야 하며, 그러니까 내 쪽이 내 쪽의 도로의 폭이 더 좁으면 서행하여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대로가 우선권이고 소로가 어, 우선권이 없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우, 여기 얘기했죠. 우선권에 관한 법률이 아니고 양보에 관한 법률인데, 특히 이, 이번 조항은 어, 더 강력해서 무엇에 관한 조문이냐면요. 어, 대소로가 아니고 어, 어, 대로는 서행을 안 해도 된다. 대로 과속 허용. 과속 허용 조문입니다. 대로 쪽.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 이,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 왜냐하면요. 자, 교차로가 있다고 해, 해보죠. 이쪽은 도로폭이 넓고 이쪽은 좁아요. 여기가 황색불이 깜빡깜빡거린다고 생각해보죠. 신호등이. 그럼 우리는 어, 기본적인 상식으로 황색불은 양쪽 모두로 조심해서 진행해야 된다고 보죠. 그래서 어, 이쪽 차도 조심해서 진행하고 어, 이쪽 차도 조심해서 진행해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해야 우리는 보통. 그런데 어, 사고가 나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쪽 차 입장에서는 내가 가는 차, 차로의 차선이 두 개인지 세 개인지는 셀 수 있지만 이쪽의 차로가 두 개인지 세 개인지는 잘 안 보여요. 그렇죠? 이쪽이 네 개고 이쪽이 세 개면 잘 안 보여요. 멀리 있고 야간이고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직진하죠. 얘도 직진합니다. 그러면 사고가 나면 어느 쪽이 어, 양보를 했어야 됐다고 판단하겠어요? 소로 쪽이 서행하여야 된다고. 그렇죠? 판단이 된다 이겁니다. 대로 쪽은 서행의 의무가 없어요. 대로 쪽은 과속 허용됩니다. 그래서 대로는 황색 불임에도 그냥 확 밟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법조항을 어, 우리가 이제 평범하게 해석을 하면, 초등학교 수준으로 해석을 하면 황색불에는 양쪽 모두 조심해야 된다. 이게 이제 초등학교 수준의 이해력이죠. 제, 제가 그런 경우예요. 그런데 실제 법조문은 그렇지 않다 이거죠. 실제 법조문은 대로에서 과속을 허용하는 법조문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세 번째도 가볼게요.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아니하는 교차로에 동시에 들어가려고 하는 차의 운전자는 우측 도로의 차에 진로를 양보해야 된다. 이건 이제 골목길에서 주로 많이 일어나는 사고인데요. 어, 이렇게 먼저 진행하는 차가 있고 이렇게 진행하는 차가 있죠. 양쪽 다 직진일 경우에만 해당합니다. 어, 직진 또는 우회전. 그때 이제 사고가 나죠. 사고가 나는데 법조문에는 있어요. 법조문에는 있는데 어, 막상 이제 판결을 받으러 어, 가보면, 법원에 가보면 잘 적용을 안 해줍니다.
그런데 보험사에서는 적용을 해줘요. 그러니까 보험사에는 육 대 사로 판결이 나는데, 어, 법원 가면 오 대 오가 되죠. 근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일을, 일을 더 받는다고 하더라도, 소송을 해서 일을 더 받는다고 하더라도, 어, 어떻게 되냐면 소송비가 뭐 한 이, 최소 이백만 원이니까 변호사 선임해서 하려고 그러면 보험사는 육 대 사로 주려고 하기 때문에 소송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직접 해야 되니까 직접 해서 겨우 십 퍼센트, 어, 내 과실 비율을 낮추려고 겨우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더 받으려고 소송 이백만 원 들여서 한다? 별 실익이 없죠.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사문화되어 있는 그런 법조문인데, 어, 또 적용을 하는 경우도 또 있어요. 그래서 좀 머리가 되게 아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머리가 아픕니다. 네 번째를 보죠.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아니하는 교차로에서 좌회전하려고 하는 차의 운전자는 그 교차로에 직진하거나 우회전하려는 다른, 다른 차가 있을 때 그 차에, 어, 진로를 양보해야 된다. 이거를 이제 직진, 우회전, 우선, 어, 이렇게 이제 저는 해석을 하죠. 보통은, 어, 저는 그냥 직진 우선이라고만 해석을 합니다. 우선, 우회전까지 우선이라고는 생각을 못해요. 자, 자주 마주하는 경우인데요. 저는 여기서 직진하려고 기다리, 저기 하고 이쪽에 상대차가 있어요. 상대차가 여기 보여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차가 직진을 할지 우회전을 할지 좌회전을 할지 모르죠. 신호 없는 교차로이기 때문에, 어, 제 경우에는 사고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멈춥니다. 이쪽 차가 좌회전할 가능, 가능성이 있으니까, 사고 위험이 있으니까 일단 멈춰요. 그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이 차가 이쪽에서 안 보이던 차가 쉥 하고 우회전해 버립니다. 이 차는 우회전도 우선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나는, 어, 직진만 우, 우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 우회전까지 우선이라고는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렇죠? 사고 위험이 있죠. 그래서 가끔 보면 이렇게 직진하는 차와 이렇게 우회전하는 차가 사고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 직진이 우선이니 뭐 우회전이 기다려야 되느니 하고 싸우죠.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에서는 어, 직진이 우선인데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는 뭐예요?
직진과 우회전 모두 어, 동일하죠. 어, 좌회전 하려고 하는 차의 운전자만 양보를 하는 겁니다. 직진하는 차는 양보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진하거나 우회전하려는 차가 있을 때는 어, 좌회전 차가 양보하는 게 맞지만 이쪽이 맞죠. 그쵸? 이쪽이 우월한 거죠. 좌회전에 비해서. 그런데 직진과 우회전 둘이서 싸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회전과 직진 둘이 싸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신호 없는 교차로에서는 우선권이 구분이 안 돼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어, 정확하게 해석을 못하면 망하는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나는 여기 멈춰 있었고 얘는 샹 하고 지나갔으니까, 늦게 왔지만 샹 하고 지나갔으니까 어, 내가 먼저 와서 멈춰 있었어도 얘가 늦게 와가지고 샹 하고 지나갔어도 어떻게 돼버려요? 이쪽이 피해차가 되는 <laughs> 골 때리는 상황이 발생하죠. 법을 보면, 우리나라 법을 보면 무조건 밟으면 유리하도록 돼 있어요. 밟는 자가 유리한 그런 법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어, 여기도 선진입이 아니라 기진입으로 돼 있고요. 그러니까 먼저 와가지고 교차로에 와서 멈춰서서 기다리고 있는 것에 어떠한 어드밴티지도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확 질러버리면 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대로 과속 허용으로 돼 있죠. 그래서 어, 신호 없는 교차로임에도 어떻게 하면 어, 내가 그냥 밟아도 되느냐. 황색 깜빡이임에도 서행할 의무가 전혀 없이 그냥 무조건 밟아도 되는 과속 허용 조문이 있잖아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전부 다 뭐예요? 밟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굉장히 법이 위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신호 없는 교차로에서 그 통행 우선권을 따질 때 이 우선권이 아니고 양보 운전에 관한 법률이라는 거, 양보 운전에 관한 법률이라는 거 항상 조심하시고, 밟는 자가 유리하지만 사고 위험이 있다. 법률은 밟는 자가 유리하도록 어, 이렇게 효율을 너무 따져가지고 법률을 제정을 해놨지만 그만큼 어, 법이 굉장히 사고를 많이 조장하는 그런 법률이 돼버렸어요. 그 점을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